<clears throat> 예. 예, 내병수입니다. 예. 총선 패배 원인, 응? 뭐, 이렇게, 뭐랄까, 지난 대통령, 응? 하는 거 좀, 황교안 그 대표가, 지난 대통령들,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있잖아. 뭐라 하지, 그거를? 현충원 앞에서 하는 거, 옆에서 못 봤어? 뭐, 고문관입니까? 예? 아니, 묵념도 모르고, 이것도 모르고, 아니, 묵념과, 이래서 군 미필제는 안 되는 거야. 고문관도 아니고, 고개 깜짝, 이게, 물론, 이 좌빨 언론들이, 예? 좌빨 언론들이 일단, 뭐랄까, 어? 좌빨 언론들이 일단, 뭐, 이렇게, 응? 많이, 노고가 많았지. 좌빨 언론들 노고가 많았지. 어? 언론들이 참, 좌빨 언론들이 황교안 딱 띄워주니까 보수 우파들이, 아, 황교안이가 답이라고 이 개지랄병 했지. 응? 홍준표 답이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구만. 홍준표 답이야. 응? 끝났네. 끝났어. 홍준표 답이라니까. 정신 못 차려면. 응? 실망했지 뭐. 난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 잘 되길 바랬냐? 응? 그리고 보수 유튜버뿐만 아니라 보수 구독자들, 예? 당신들이 동네 문빠들한테 밥 사주고 술 사주고 하면서 당신들이 한번 이렇게 전향해봤어? 응? 자, 보수끼리만 얘기했죠, 당신들이. 중도들 꼬셔갖고, 나처럼 중도들 문빠들 꼬셔갖고 한번 밥 사줘 봤냐고. 좀, 야, 이번에 투표할 땐 좀, 저 이번 한번 뽑아라. 이런 말 한 적 있어? 당신들? 어? 난 했어. 어? 왜 창피해? 아, 보수는 이렇게 좌빨들하고 대화하면 안 돼? 어? 좌빨들하고 나는 좌빨 동생들하고도 전직 문빠들하고도 난 대화하면서 나는 전향을 시켰다고. 나는 욕 처먹으면서 또라이란 말 들으면서 내가 2년간을 내가 아주 그냥 도라이 골통 도라이 또 꼴통 뭐 보수 꼴통이란 말 듣고 내가, 응? 전향을 했다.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더라. 어? 동네 문빠들 뭐 전향시켰는데 또 중도도 전향시키고 내가 아주 욕 처먹으면서 했는데 내가 5명 골수 문빠들은 안 되더라. 그것들은 뭐 그냥, 응? 전향이 안 되더라고. 뭐 먹고 살만하니까.
하지만 나는 전향시켰다. 응? 근데 봤잖아. 응? 야, 밟아도 밟아도 뿌리 뽑는, 어? 뿌리 뽑는 잔디풀처럼, 응? 시대를 만하면, 어? 밟아버려갖고 작살내버렸는데 다시 또 일어나잖아. 누구야? 홍준표. 홍준표 답이라니까. 응? 보수돼갖고 세월 앞에서 무릎 꿇고 세월 앞에서 빌고 5.18 앞에서 사과하고 이런 거 싫어. 보수들은. 서로 쓰리썸. 야, 밝혀. 내가 나 뽑아주면 나 밝혀낼게. 이랬어야지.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하고요. 저 잘 좀 봐주세요. 내가 죄송하고요. 앞으로 잘할게요. 아, 나 좀 뽑아주세요. 근데 나 총선까지만 잘, 그냥 시간만 끌면 되고, 나 그냥 헛발질만, 보수도 헛발질 할 때까지만 내가 잘 버텨볼게요. 어? 딱 그런 스타일 아니야. 내 개인 생각인데. 아유, 나 황교안인데요. 아유, 나 저그 헛발질까지만 좀 해보고요. 그냥 좀 보수 연맥인 데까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이게 나올 필요도 없는데, 아, 그냥 주위에 황빠들이 나오라고 그랬고, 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아, 한번 가볼까 말까, 아이, 씨발, 갈까, 가면 욕먹, 안 갈까, 욕먹고, 아, 나 그래도 전직 탄핵 총리인데, 아, 갈까 말까, 내가 이름하여 탄핵 총리인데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아, 가도 욕먹고, 안, 아, 모르자, 가보자. 아이, 그래, 저기 언론들이 띄워주는데 가보자. 좌빨 언론들이 띄워주면은 그거 가지 말았어야지. 그리고 씨, 되는 사람들 다 험지로 보내버리고, 씨. 근데 험지로 보내는데 다 살아났어. <laughs> 어? 야, 홍준표, 배현진 축하드립니다. 될 줄 알았어. 되는 사람은 돼. 그게 민심이야. 민주당을 쳐 뽑은 게 민심이 아니라 보수에는 인물이 없으니까 안 뽑아준 거예요. 개소리 집어쳐. 무슨 뭐 저기 민주당 뽑은 게 민심이 아니라 홍준표 같이 이렇게 싸움 딱, 응? 그런 사람들을 험지로 보내니까 그냥 싫었던 거야. 투표를 안 해버린 거지. 응? 아휴. 그리고 뭐 황교안, 아니요, 홍준표 싫어하는 사람들 보면은 뭐 황빠고 이제 뭐 오히려 이낙연 빠들은 이낙연 빠, 이재명 빠들은 홍준표를 좋아해요. 밀어붙이는 거 좋아하니까. 이재명도 잘 밀어붙이잖아. 그러니까 홍준표가 되면은 이재명 빠들은 또 쫓아옵니다. 그런데 누가 홍준표를 싫어하느냐? 황빠들, 뭐 박사모들, 뭐 이런 이 양반들 웃겨. 투표를 홧김으로 홧김해버려 그냥. 예. 홍준표의 가장 큰 적은 누구다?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예, 말 잘합니다. 홍준표를 이길 사람은 누구다? 말 잘하는 사람.
아마 다음에 홍준표의 강한 적은 이재명 또는 유시민입니다. 유시민. 예. 유시민은 뭐냐? 노빠 문빠, 그 다음에 유시민빠입니다. 예. 노빠 문빠가 또 유시민한테 또 활약 지원해 주잖아. 그러니까 유시민 좋아하는 거야, 그냥. 그냥 좋아하는 거야. 공약 필요 없어. 그냥 좋아하는 거야. 예, 노빠 문빠가 유시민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누구냐? 저기 다음 이재명 말 잘하거든. 다 들어보면은 말 같지 않은 소리인데, 또 뭐 돈 퍼주겠다 이 얘기인데, 이재명 말 잘합니다. 아마 다음 홍준표의 최강의 적은 이재명입니다. 예. 유시민은 유시민? 유시민은 가뿐하게 이겨버리고, 뭐 없잖아 그냥. 예? 복지가 좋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복지가 좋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지 뭐 그냥. 유시민은 그냥 쉽게 발라버리고, 이재명이 아마 홍준표의 가장 큰 적입니다. 이기려면은 뭐 형수하고 뭐 통화 내용만 보여주면 되지 뭐. 홍준표가 이길 거예요. 저렇게 보수에는 이렇게 강하게 추진하는 사람이 없어. 다음에는 아마 홍준표와 이재명의 아마 싸움일 겁니다. 이낙연도 끝났어. 응? 총선할 때만 써본 거야. 총선할 때만 써본 거고 대통령감은 아니야. 홍준표한테 말빨로 뒤지지. 국민은 홍준표를 원했는데 홍준표가 안 나오니까 에라 모르겠다고 중도 보수들하고 보수들이 안 뽑아버린 거 인정할 거 인정하자고. 예. 뭐 전라도 욕을 하거나 또는 뭐 민주당 뽑은 사람 욕하지 말고. 예. 그게 답이야. 홍준표 나왔으면 다 뽑았을 거야. 국민이 원하는 사람은 누구도 홍준표야. 그지만 저는 열심히 전 노력했습니다. 예. 동네 문빠들, 동네 또 황빠들, 동네 또 박사모들 내가 다 꼬셨고 내가 황교안 밀어줘 했어요. 내가. 예. 마음에 안 들지만 밀어줘 했습니다. 그러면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 또 뭐 오늘 뭐 이렇게 우울했습니다. 종일. 예. 개 같은 하루였고, 예. 눈물 나더라고요. 막 울컥하고 쌍 먹고. 예. 술 좀 먹었어요, 여러분. 예, 술 좀 먹었습니다. 응? 뭐 1000명 될 때까지 여러분 구독 좀 부탁드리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홍준표가 이게, 홍준표 됐으면은 그냥 나는 저기 뭐 저 대선 토론, 총선 토론, 총선 이런 거 안 봤어 내가. 홍준표만 되나 안 되나 요거만 봤어 그냥. 홍준표 되나 안 되나 이거만 봤다니까. 홍준표 되나 안 되나 이거만 봤어 그냥. 예? 뭐 이렇게 황교안 뭐 이렇게 떨어지나 이건 뭐 떨어질 거 알고 있었으니까 그냥 그건 안 쳐봤는데 그냥 저 홍준표 되나 안 되나 이거만 봤다니까. 됐다니까. 그것도 또 세트로 또 됐잖아, 배현진까지. 그래, 그게 현실이야. 국민은 머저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 국민은 강한 지도가 필요해요. 홍준표 strongman. 예? 전교조 종북 세력 타파하고 핵을 배치한다. 핵을 배치한다면 무슨 여러분 개소리 같죠, 여러분? 말이 안 되는 소리지. 핵을 배치하는 건 뭘 얘기하냐? 미국 가지 말라 이거야. 니들 가려면 가. 나 핵 배치할 거야. 그런 사람을 왜 안 뽑아줘? 홍준표 멋있잖아. 미국 니들 가려면 철수하면 철수해. 니들 하려면 해. 내 개인 생각인데 니들 하려면 해. 철수하면 철수해. 그럼 나 핵 배치할 거야? 그러니까 미국 못 가는 거지. 미국을 아마 못 가게 할 겁니다. 물론 내가 핵 배치한다고 하면은 나보고 뭐 개소리 한다고 할지 모르지만 홍준표가 핵 배치한다고 말하는 순간 미국은 못 나갑니다. 우리나라에 아마 또 20년 더 있겠다고 또 사인하고 가겠지. 예. 그렇게 강인한 사람이 돼야지 뭐. 얼마나 얼빵하면은 방위비 더 내라 그러잖아. 얼마나 얼빵했으면은, 지금 대통령이 얼마나 얼빵하면은 방위비 분담하라 마라 그런 말 듣습니까? 응? 쇄국정책이야, 쇄국정책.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노무현 대통령이 살았으면 하는 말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어? 그런 말 했겠지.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응? 미국한테 자꾸 개기니까 미국이 방위 분담금 더 내라는 겁니다. 미국 욕하지 말고 미국 형님 뒤에 엉덩이 뒤에 숨어서 형님 형님만 형님 백만 믿겠습니다. 이래야지. 미국은 알죠? 예. 전 세계 깡패 국가입니다. 깡패 국가. 미국한테 개기면 안 돼요. 예? 돈 많은 형님이야. 여러분, 돈 많은 아빠가 좋아, 돈 없는 엄마가 좋아. 돈 많은 아빠가 좋잖아. 그냥 형님, 저기 뭐야, 미국 형님 뒤에 붙어갖고 엉덩이 뒤에 숨어서 그냥 형님 형님만 외치면 돼요, 그냥. 예. 한미일 동맹이 여러분 통장에 이자도 올라가고 형님들 당신들 주식도 올라가고 그래. 당신들 국민연금도 나오고. 자꾸 반일해보고 반미해봐라. 어떤 일이 벌어지나. 무식한 인간들. 예, 여러분 좋아요 누르시고 여러분 구독 좀 눌러주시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대통령은 홍준표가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 홍준표가 기사회생했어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홍준표 된 다음에 뭐 차명진, 장제원 이렇게 이언주 이렇게 세워야지. 강한 보수가 되길 빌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